일반적 견해와 편견과 통념을 풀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뭐가 나온다? 서술형으로 나온다. 인간은 집단 생활을 하기 때문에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거나 동그라미 원만히 해결하기 위해서 포인트가 뭐냐면 키워드를 굳이 뽑자면 법은 무조건 예방이야. 알겠니? 법의 본질은 예방하려는 거지 사후 처벌이 아니야. 사람 죽고 나서 하는 게 뭐야? 사람이 죽지 않도록 예방하는 목적이 일 순위다. 그리고 예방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규칙인데 그런 규칙을 우리 뭐라고 한다? 강제성이 띄게 되면 법이라고 이야기한다 라고 정의가 내려져 있죠. 음, 그래서 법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방금과 같은 키워드가 나타나야 돼. 예방, 문제 해결, 규칙, 강제성. 그대들이 만약에 내신 볼다가 서술형을 쓰게 된다면 법이란 무엇인가 라는 것에 서술하시오라는 주관식 서술형 문제가 나왔다면 방금 이 네 가지의 키워드가 포함되면 무조건 웬만하면 만점 주실 겁니다. 반면에 이 중에 강제성이라는 단어가 빠지거나 뭐 예방이라는 단어가 빠지면 거기서 마이너스 이 점씩 될 테니까 정의가 알려주고 있는 키워드를 정확하게 잡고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의 고등학교에서 매우 중요한 서술형 내신 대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잊어버리면 안 돼. 진짜 중요해. 진짜 개중요해 얘들아. 독서실에서 혼자서 자습서에서 내신 공부할 때도 어떤 특정한 내용에 대한 정의가 나오면 이렇게 키워드 중심으로 서술형 준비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진짜 알겠지? 너네 지금 잘못 들었다가 또 까먹으면 안 돼요. 알겠죠? 이때 강제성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강조하고 있잖아. 강제성이라는 단어가 한 번 더 재반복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열심히 읽어야 되는 거 맞니? 강제성이라고 하는 것에 정의하시오. 이것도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 있어. 공공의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 사회 구성원들이 동의할 때에만 동그라미 포인트. 자, 첫 번째 키워드가 뭐야? 공공의 이익이라는 단어가 반드시 서술형 안에 포함되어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동의할 때에만이라는 거. 동의할 때에만 발휘된다. 이게 들어가야 되겠죠. 강제성을 가지고 서술형을 문제 낸다. 그러면 딱 두 가지 키워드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 공공의 이익에 대해서 동의할 때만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포함되면 웬만하면 선생님이 서술형 감점하시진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매우 매우 중요하니까 잘 포인트 잡으시고요. 이러한 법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먼저 먼저 동그라미 퍼스트라는 뜻이니까 세컨도 나오고 서드도 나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을 정리하셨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법은 행동에 뭘 중요한다? 결과를 중시한다. 얘들아, 결과라는 단어를 딱 보는 순간 이항대립으로 뭐가 떠올라야 돼? 아, 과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틀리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행동을 평가할 수 있고 또 그 변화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다. 자, 여기 하이라이트 한번 쳐보자. 여기 형광펜 쫙 쳐봐. 잘 보셔야 되는데 봐봐. 우리가 보통 일반적 우리의 상식으로는 행위의 결과가 되게 중요해 라고 했을 때 너 왜 중요한데? 라고 물어보면 우리 보통 그냥 우리 습관적으로 뭐라 얘기하냐면 야, 결과가 많은 거 말해주니까, 야, 결과가 좋아야 되니까 뭐 이런 식의 대답을 할 거지. 근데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시험에서 내오는 정답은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 견해와 편견과 통념으로 절대 풀면 안 된다는 거야. 다시 한번, 일반적 견해와 편견과 통념을 풀면 안 되고 오늘 이 지문에서 새롭게 알려준 정의한 대로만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행위의 결과가 중요한 이유는 그냥 중요하니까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행동을 평가할 수 있고 그 변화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라고 적어주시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서술형 문제의 행동의 결과를 중시하는 이유를 서술하시오 이렇게 적어주면 뭐라고 해야 되냐면 다른 사람이란 단어가 나와야 되고 행동을 평가, 다른 사람이 행동 평가 할 수 있고 이거 이 단어도 빠지면 안 돼 절대. 변화도 확인, 이 네 가지 키워드가 빠지면 절대 정답 될 수 없다는 거야. 그대들이 알고 있는 걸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이 지문에서 새롭게 정의된 지식적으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키워드가 빠지면 안 된다. 저는 지금 연달아 세 문장에 갖고 있는 세 개의 정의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서술형 대비와 함께 국어시험 문제를 국어 독해를 하는 방법을 지금 강의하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중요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첫 번째 문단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야. 정의 문장으로서 매우 매우 매력적인 문장입니다. 자, 그리고 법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한다. 자, 이게 몇 번째 기능이야? 두 번째 기능. 첫 번째는 뭐냐면 법은 행동의 결과를 중시한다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자유와 권리 보호한다가 두 번째. 만약 법이 없다면 권력자나 국가기관이 멋대로 권력을 휘두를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나오네요. 세 번째. 법은 밑줄자 최소한의 간섭만 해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도 잡으셔야죠. 최소한의 간섭. 개인이 처리해도 되는 일까지 법이 간섭한다면 너무 too much하게 사람들이 숨이 막혀서 살 수가 없어요. 어디 걸어갈 때마다 뭐 살 수가 있겠니? 뭐 횡단보도 조금 잘못 그 선대로 따라 걸어가야 되는데 옆으로 걸어가면 잡혀간다고 생각하면 이게 삶이 쉽겠니? 너무 힘들겠지? 그럼 인정이지. 방금 세 개 포인트 딱 잡으시고, 아, 정의 하나 둘 셋 서로 다른 색깔로 구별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다 뭐가 나온다? 서술형으로 나온다 라는 사실 don't forget 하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짜 중요하다. 알겠지?